네.
표정 보니까 그날 오티가 너무 잘 된 거야. 전국의 둘째 날 강의 시간에 이런 표정을 단체로 온다는 거는 유네스코 회원국가 중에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제가 몇 가지 엉뚱한 질문 드려볼게요. 개강하고 이틀 지났죠, 오늘? 네. 우리 시민강사 양성과 과정과 관련해서 무슨 생각을 해봤어요? 아, 그때 만난 분들 좋았어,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또 무슨 생각을 혹은 무슨 액션을 취했어요? 학습자에게 이런 질문은 되게 중요한 facilitation이 되는 거죠. 왜요? 다음 주 화요일에 만나죠? 선생님들 마음속에 무슨 생각해요? 어, 박현규 선생님이 그 질문하면 나 뭐라고 답하지? 이런 생각을 한번 하게 돼요. 물론 절반만. 절반은 제가 이런 질문한 것을 까먹게 돼요. 근데 그 기준은 뭘까요? 누가 그 브랜드를 인정할까요?
소비자.
소비자. 소비자가 인정하는 게 하나가 있고 또 있어요. 예, 그 소비자가 인정하는 건 작년부터 시작했어요, 우리나라에서.
능률.
응?
능률.
능률협회 쪽은 아니고 거기가 그 브랜드 소비 많이 하죠. 오히려 일반 교육이나 직업교육은 거기가 많이 해요. 평생교육 쪽은 국내에서 누가 하냐면요, 우리 진천이나 음성이 학습도시죠. 평생학도시. 학습도시 협의회. 광명은 우리나라 최초의 도시인데 이천일 년에 광명 같은 해에 두 개 도시가 더 있었어요. 근데 사람들은 광명만 기억해. 나선형 교육과정처럼 쉬운 거부터 어려운 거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나만의 명품 향수 만들기.
저랑 이렇게 딱 맞아야 되잖아요. 제 저한테 맞춤형 강의가 돼야 되는데 내 성향과 너무 반대되는 쪽으로 계획해서 뭐 해서 이렇게 나가.
예. 예. 교수법에 대해서 최소 다섯 개 이상을 쓸 수 있어요. 강사로서는 강의할 때 어떤 강점이 있는지, 발음이 뚜렷해, 뭐 이런 것처럼 그 강의 기획을 쓸 자기의 콘텐츠를 잘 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브랜딩화 되는 거니까 이제 아주 메인이죠. 본질에 가는 거죠, 기획이라는 거는. 그래서 그 기획이 되고 나면 목요일 날 나의 수준과 나의 경험이 드러나죠. 뭘로? 문장으로, 표현으로. 그거 실습할 때 오면 참 쉽지가 않아요. 강의 경험이 있어도 잘 안 돼요. 왜요?
나만의 브랜딩 전략을 세우는 시간도 가졌어요.
이걸 매번 하지
저 풀풀쌤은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꾸준히 성장 기록을 남기고 나를 찾게 만드는 신뢰를 구축하고 소통을 강화하는 강사 브랜딩 강화를 하기로 했습니다.